킬링필드의 금괴, 도살자가 숨긴 피의 보물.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캄보디아에서 인류 최악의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자국민 팔백만 명 중 이백만 명이 학살당했습니다. 킬링필드입니다. 이 지옥을 설계한 조직 크메르 루즈에는 수많은 학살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악명 높은 도살자가 있었습니다. 타목입니다. 한쪽 다리를 잃었지만 그의 잔혹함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그는 자랑했습니다. 내 손으로 직접 죽인 사람만 오백 명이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 도살자가 마침내 체포됩니다. 하지만 그가 이십 년간 국민들에게서 약탈한 수백 킬로그램의 황금과 보석, 막대한 외화는 함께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피로 얼룩진 보물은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오늘 우리는 캄보디아의 가장 어두운 역사 속에 봉인된 미스터리를 추적합니다. 크메르 루즈의 지도자는 폴 포트였습니다. 형제 일 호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폴 포트에게 실질적인 군사력과 잔혹함을 제공한 것은 타목이었습니다. 그는 폴 포트의 오른팔이자 가장 충성스러운 도살자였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십칠일 크메르 루즈가 수도 프놈펜을 점령합니다. 타목은 남서부 지역 사령관이 됩니다. 그는 폴 포트의 명령을 가장 철저하게 수행했습니다. 지식인, 도시민, 부유층, 종교인 모두 제거 대상이었습니다. 안경을 썼다는 이유로, 손이 부드럽다는 이유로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타목의 지역은 가장 많은 사람들이 죽은 곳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베트남군이 침공합니다. 크메르 루즈 정권은 불과 이 주 만에 무너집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타목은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캄보디아 북서부, 태국과 인접한 험준한 산악지대 알롱뱅으로 숨어듭니다. 이곳은 수많은 지뢰와 늪지대로 둘러싸인 천혜의 요새였습니다. 타목은 이곳을 자신의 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가까이 저항을 이어갑니다. 어떻게 그토록 오래 버틸 수 있었을까요? 답은 돈이었습니다. 타목이 이십 년간 버틸 수 있었던 힘은 돈이었습니다. 첫째, 천구백칠십오 년 프놈펜을 함락했을 때 그들은 중앙은행 금고에 있던 막대한 양의 금괴와 외화를 약탈했습니다. 정확한 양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캄보디아 국고 전체였습니다. 둘째, 정권을 잡은 사 년간 부유층과 지식인들을 처형하며 그들의 재산을 모두 몰수했습니다. 크메르 루즈는 사유 재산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금붙이, 보석, 귀중품, 모든 것이 크메르 루즈의 손에 들어갔습니다. 셋째, 정글로 도망친 후에는 점령지에서 나오는 루비, 사파이어 등 온갖 보석과 최고급 목재를 태국에 밀매하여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태국 군부의 일부 실세들이 크메르 루즈와 거래했습니다. 그들은 무기와 식량을 제공했습니다. 대신 보석과 목재를 받았습니다. 이 거래는 공공연한 비밀이었습니다. 국제사회는 비난했지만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피 묻은 돈은 타목이 직접 관리했습니다. 폴포트는 이념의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재정은 타목이 통제했습니다. 수백 킬로그램의 황금, 수만 캐럿의 보석이 그의 비밀 금고에 쌓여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크메르 루즈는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캄보디아 정부와 평화협정이 체결됩니다. 많은 크메르 루즈 지도자들이 항복합니다. 하지만 타목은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타목은 몰락을 직감하고 자신의 주군이었던 폴포트를 배신하고 체포해 인민 재판에 넘겨버립니다. 자신의 생존을 위한 쇼였습니다. 하지만 실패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폴포트가 의문의 죽음을 맞이합니다. 공식적으로는 심장마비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독살을 의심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육일 마침내 캄보디아 정부군이 알롱뱅을 포위합니다. 타목은 도망칩니다. 태국 국경을 향해 달아났습니다. 삼월 칠일 태국 국경 근처에서 체포됩니다. 그런데 체포 당시 그는 완전히 빈털터리였습니다. 이십 년간 모은 막대한 보물은 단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체포 직전 스물네 시간 타목의 행적이 묘연합니다. 삼월 육일 밤부터 칠일 아침까지 그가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시간에 무엇을 했을까요? 세 가지 주요 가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알롱뱅 비밀 벙커설입니다. 타목의 거점이었던 알롱뱅. 정글 어딘가에 그만이 아는 비밀 벙커나 동굴이 있다는 가설입니다. 그는 수십 년간 지뢰를 매설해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는 곳에 황금을 묻어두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캄보디아인들과 보물 사냥꾼들이 지금도 이 정글을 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지뢰의 위험이 여전히 크기 때문에 체계적인 수색도 어렵습니다. 두 번째, 태국 군부 밀거래설입니다. 가장 유력한 가설입니다. 타목은 체포 직전 자신의 신병을 보호받는 조건으로 모든 보물을 태국 군부의 특정 실세에게 넘겼다는 것입니다.
여러 정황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첫째, 타목이 다른 곳이 아닌 태국 국경 근처에서 체포됐습니다. 둘째, 태국이 수십 년간 크메르 루즈의 밀거래를 묵인해준 점입니다. 셋째, 타목이 체포될 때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거래가 성사된 것처럼 순순히 항복했습니다. 세 번째, 측근 배신설입니다. 타목이 보물을 숨기라고 명령했던 최측근 부하가 타목이 체포되자마자 이 보물을 들고 잠적했다는 설입니다. 크메르 루즈 내부에서도 배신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그 부하가 누구인지 어디로 갔는지는 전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세 가설 모두 증거가 부족합니다. 타목 본인만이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타목은 체포된 후 프놈펜으로 이송됩니다. 반인도적 범죄 혐의로 재판을 기다렸습니다. 그는 재판 내내 자신의 학살 행위를 정당화했습니다. 하지만 사라진 보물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이천육 년 칠월 이십일일 타목은 감옥에서 병으로 사망합니다. 팔십 세였습니다. 그는 그 비밀을 무덤까지 가져갔습니다. 이백만 명의 피와 눈물 위에서 쌓아 올린 도살자의 황금. 과연 이 보물은 캄보디아 정글 어딘가에서 부비트랩과 함께 잠들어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국경을 넘어 누군가의 검은 재산이 되었을까요? 타목이 죽음과 함께 가져간 이 미스터리는 킬링필드의 비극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캄보디아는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상처는 여전히 깊습니다. 킬링필드의 유골들은 위령탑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수만 개의 해골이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잊지 말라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타목의 보물은 단순한 황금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백만 명의 생명 값입니다. 그 보물이 어디에 있든 그것은 영원히 저주받은 것입니다. 여러분은 도살자 타목의 피해 보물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정글 속 비밀 벙커일까요? 태국 군부의 금고일까요? 아니면 측근의 배신으로 사라졌을까요? 여러분의 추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미스터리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